나도 쪽팔려 죽겠다. 그러니까 네가 적선하는 셈치고 형하고 나한테도 좀.
나눠야죠. 나도 당연히 나눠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근데 지금은 때가 아니에요. 오빠들이 친 사고 뒷감당하느라 얼마나 많은 돈이 들어갔는지 더 잘 아실 테고. 나도 지금은 여력이 없어요. 은행 통폐합 마무리 잘 되면 그때 나눠드릴 테니까 기다려요.
그게 언젠데? 그때까지 우리 뭐하라고? 네 옆에 서서 유인혜 사장님 나이스 이렇게 응원이나 하란 말이냐?
야, 성준아, 말 좀 편하게 해.
얘가 하는 말이 그거 아니야! 완전 형하고 날 깔아뭉개겠다는 거 아니야! 맞지? 너한테 무릎 꿇고 널 보스로 인정하라는 거 아니야 지금!
맞아요. 내가 원하는 게 그거예요. 날 인진그룹의 후계자로 인정하고 손을 내밀어요. 그래야 내가 그 손을 잡아줄 수가 있어요. 네, 위원장님. 네, 고맙습니다. 미안한데 난 중요한 약속 때문에 나가봐야겠어요.
저 그냥 씨.
진정 좀 해. 승질만 낸다고 해결될 거 하나 없어야.
무릎 꿇을 거야 정말?
별 수 있냐? 꿇어야지.
형 혼자 해. 난 죽었다 깨나도 그 짓은 못해.
저희 제안은 검토해 보셨나요?
금융개혁위원장님께서 두 눈 부릅뜨고 지켜보고 계시는데 검토 안 할 수 있겠습니까? 한진수 위원장하고는 친분이 두터우신가 보죠?
인사나 드리는 정도지 친분이라고 말할 정도는 아닙니다.
글쎄요. 인사나 드리는 정도인데 직접 나서서 압력을 가할 수는 없겠죠.
제 뜻은 아니니까 오해 말아주십시오.
어쨌거나 우리 신흥은행은 퇴출 대상이니 한영은행의 제안에 따를 수밖에 없는 처지입니다.
저희와 합병한다면 행장님과 신흥은행 직원들한테도 불리한 일은 절대로 없을 겁니다.
우린 합병 논의를 할 전문가를 영입했는데 이 자리에 불러도 되겠습니까?
물론입니다. 저도 만나보고 싶군요.
안으로 모셔. 앞으로 우리 신흥은행을 대표해서 합병 논의를 하게 될 김도현 씨입니다.
사랑하니까 난 너 때문에 살아가니까 버틸 수가 있어.